양쪽으로 다 터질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지금 바이든 정부의 그 동맹, 친구의 개념하고 트럼프 정부의 친구의 개념이 다릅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소위 말하는 가치 동맹, 민주주의를 이제 지지하는 사람들은 다 친구야. 그래서 중국을 봉쇄하는데 민주주의 가치 동맹을 통해서 중국을 포위하고 봉쇄해서 중국을 숨 못 쉬게 만들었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한 거 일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칠십 몇 가지를 바로 다 뒤집었습니다. 난 바이든 한 거 안 해. 싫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의 이 정책하고 트럼프 정책이 다른 것은 트럼프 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경제 지표 하나는 금리도 물가도 주식시장도 아닙니다. 바로 무역수지 적자입니다. 미국이 생각하는 친구, 미국이 생각하는 나쁜 놈은 무역수지 적자를 많이 내게 하는 나라 제일 나쁜 놈. 두 번째, 지금 트럼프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이게 이 재정 적자를 줄이겠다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트럼프가 세금 깎아주고 법인세 깎아주고 <laughs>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재정 적자가 커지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뭐냐면 국채를 발행해야 돼요. 그래서 그 국채를 그러면 사줄 사람이 필요한데 국채를 사주는 놈 좋은 놈, 파는 놈 나쁜 놈. 세 번째, 미국이 전 세계 백오십오 개 지역에 미군을 보내서 세계를 지키는 경찰의 역할을 하는데 그 주둔군 비용을 이걸 많이 내는 나라 좋은 나라, 안 내려고 하거나 안 올리려고 하는 나쁜 나라. 이게 트럼프의 삼 대 이제 적인데, 문제는 우리는 대미 흑자는 뭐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 한 팔 등 정도 해요. 근데 문제는 최근 이 년간 이 증가폭으로 보면 한국이 가장 높고 우리는 역대 최대 무역수지 흑자를 작년에 미국으로부터 냈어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은 팔 등이 아니라 최근 이 년간 니들 얼마나 많이 벌어갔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제재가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두 번째는 이제 미국채입니다. 역대로 가장 많이 사줬던 게 중국인데 중국이 최근 삼 년간 국채를 계속 팔았어요. 근데 우리도 국채를 지금 팔았습니다. 그럼 요게 또 타켓이 되고, 세 번째는 이제 우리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우리는 적정하게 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트럼프가 취임 전에 그런 얘기를, 한국이 뭐냐고 그랬더니 머니 머신이다, 에이티엠이라는 거죠. 거기서 자기가 되면 뭐 십조 원 정도, 이 정도는 한국한테 주둔군 비용 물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주둔군 비용을 안 올리거나 깎자고 하는 건 나쁜 놈. 이 세 가지 한국이 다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로서는 굉장한 이제 리스크가 존재하고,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영향이 어떨 거냐는 것은 전문가 얘기는 반만 듣고 이게 돈한테 물어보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 주식을 작년 하반부터 뭐 줄기차게 팔아 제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트럼프 정부의 불확실성, 거기에 희생양이 한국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중국하고 관련해서는 중국하고 미국이 전쟁을 했을 때 미국이 관세 창으로 찔렀을 때 중국이 거기에 대항할 수 있는 카드가 있어요. 바로 자원의 방패입니다. 지금 첨단 산업을 하려면 바로 희토류 금속이 반드시 필요한데 희토류 금속의 육십일 퍼센트를 중국이 장악하고 있어요. 전기차가 지금 가장 핫한 이슈지만 전기차를 만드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영구자석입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가려고 하면 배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배터리는 음극재, 양극재가 있지만 음극재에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 소재가 흑연이에요. 근데 흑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를 중국이 쥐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흑연, 예를 들어서 음극재 못 만들게 이제 가거나 영구자석도 이것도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중국이 장악하면 이걸 수출을 안 해버리면 전 세계도 난리가 나고 미국의 이제 첨단 산업, 전기차 산업 이거 세워야 되는 불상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갖고 들어오는데 문제는 그것을 미국에 다이렉트로 적용했을 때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니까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그럼 미국의 전기차하고 배터리를 누가 많이 수출하냐 그러면 한국이죠. 그랬을 때 한국의 전기차용 소재 그리고 반도체, 여기에 들어가는 소재를 한국한테 안 팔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최대 수출 품목이 반도체하고 이제 배터리, 전기차, 자동차 이런 건데 반도체 소재 사십 퍼센트, 배터리 소재 팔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미중과 싸움에서 자기가 살려고 이게 미국을 직접 때리는 것이 아니라 자원 통제를 했을 때 거기 일 번 타자로 터질 것이 우리 한국입니다. 그래서 왜 외국인이 한국 주식 팔고 가냐고 그랬을 때 그게 무슨 한국의 정치적인 문제, 성장률 하락의 문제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에 양쪽으로 다 터질 위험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팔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놓고 보면 이번 이제 미중 전쟁의 최대 희생양이 한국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